푸른 바다 위를 나는 갈매기. 바다 한가운데 작은 섬이 있어요. 끼룩끼룩 갈매기들이 사는 곳이에요. 깍깍 나라 결혼하자. 수컷 갈매기가 암컷 갈매기에게 다가왔어요. 끼룩. 암컷 갈매기도 수컷 갈매기가 마음에 들었어요. 둘은 짝짓기를 해요. 얼마 뒤 엄마 갈매기가 알을 낳았어요. 바지직 아기 갈매기가 알을 깨고 나왔어요. 갈색 솜털이 보송보송해요. 엄마 아빠가 먹이를 구하러 갔어요. 아기 갈매기가 집을 지켜요. 엄마 아빠가 언제 오실까 삑삑. 드디어 엄마 갈매기가 먹이를 갖고 돌아왔어요. 아가 어디 있니? 무무. 엄마 나 여기 있어요. 시시. 시리시리. <laughs> 아기 갈매기가 엄마의 부리를 똑똑 치며 졸라요. 엄마 배고파요. 아기 갈매기가 무럭무럭 자랐어요. 몸도 쑥쑥 날개도 쑥쑥 갈색 털이 갈색 깃털이 삐쭉삐쭉 나와요. 저기 나타났다. 어른 갈매기들이 한꺼번에 날아올라요. 콕콕콕 콕콕 부리로 쫓아버리지요. 아기 갈매기가 엄마 아빠만큼 자랐어요. 어서 날기 연습을 해야 해요. 아가 이렇게 날아보렴. 하지만 아기 갈매기는 이리저리 갈팡질팡. 어느새 새끼 갈매기의 깃털이, 나 자꾸 의를 한다. <laughs> 어느새 새끼 갈매기의 깃털이 하얗게 바뀌었어요. 갈매기는 커다란 날개를 쫙 펼치고 훨훨. 아, 맛있는 물고기다. 갈매기가 바다 위를 날다가 물속으로 첨벙 물고기를 잡았다. 어른이 된 갈매기를 보세요.
의젓하고 당당하지요. 이제 새로운 짝을 만나러 갈 거예요. 바람을 타고 힝 멋진 날개를 쫙 펴고서요.